2018 평창동계올림픽에서 은메달을 딴 한국 여자 컬링 대표팀이 2018 세계컬링연맹 WCF 세계여자선수권대회에서 거듭 역전승을 거두며 3연승을 질주했다. 스킵 김은정이 이끄는 여자 컬링 대표팀은 19일 한국시간 캐나다 온타리오주 노스베이에서 열린 대회 예선 2차전에서 체코에 8에서 5로 역전승을 거뒀고 3차전에서 덴마크를 7에서 5로 꺾었다. 체코와의 2차전에서 6엔드까지 3에서 1로 앞서던 대표팀은 7엔드에서 4점을 내주면서 3에서 5로 역전당했다. 한국은 8엔드에서 1점을 추가하며 숨을 골랐다. 9엔드에서는 체코가 후공권을 갖고 있어 불리한 상황이었지만 대표팀은 위기를 기회로 만들었다. 김은정의 정확한 드로를 앞세워 4득점을 하는 데 성공, 8에서 5로 승부를 뒤집었다. 김은정의 마지막 샷뿐 아니라 김영미, 김선영, 김경애도 모두 100%의 샷 성공률을 기록하면서 대역전극을 일궈냈다. 체코는 패배를 인정하고 10엔드를 포기했다. 덴마크와 예선 3차전에서도 대표팀은 6엔드까지 2에서 4로 끌려갔다. 그러나 7엔드에서 김은정이 정확한 드로 샷을 앞세워 대거 3점을 올려 역전했다. 엔드에서는 성공이어서 불리했음에도 2점을 추가해 7에서 4로 달아났다. 덴마크가 9엔드에서 1점을 추가했으나 10엔드에서 김은정이 덴마크의 스톤을 쳐내는 테이크아웃 샷을 성공시키며 덴마크의 끼를 꺾었다. 결국 덴마크는 경기를 끝냈다. 예선 3차전에서 김은정은 샷 성공률 96%를 기록했다. 김경애 90%, 김선영 93%, 김영미 85%도 높은 샷 성공률을 자랑했다. 덴마크에서 샷 성공률이 가장 높은 선수는 리드리나 크누드센으로 85%에 불과했다. 세계선수권대회 첫날인 18일 독일을 8에서 3으로 꺾은 한국은 이날 예선 2, 3차전을 내리 이기면서 3연승을 질주했다. 1 오전 평창올림픽 결승전 상대였던 스웨덴과 예선 4차전을 치른다. 지난달 25일 평창올림픽 여자 컬링 결승전에서 스웨덴의 저은메달에 만족해야 한 대표팀은 설욕에 나선다. 스웨덴은 평창호올림픽에 참가한 안나 하셀보리 팀이 그대로 이번 대회에 나섰다. 평창올림픽에서 예선을 1위로 통과한 한국은 준결승에서 일본을 극적으로 꺾고 결승에 진출했으나 스웨덴에 3에서 8로 졌다. 스웨덴도 덴마크와 중국, 이탈리아를 차례로 꺾으며 3연승을 질주 중이다.